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화요일 아침 또 우리가 주의 말씀과 은혜 가운데 날마다 나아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 제목 한번 정해보셨어요? 기도 제목을 정해보면 내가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될지를 잃어버리지 않게 되고, 또 기도의 방향이 여러 곳에 쏘는 화살이 아니라 정확한 과정을 가지고 이렇게 기도하게 됩니다. 기도의 집중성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그래서 기도 수첩을 가지고 기도 제목을 날마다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이나 한 달에 한 번씩 기도 제목을 적어서 그것을 가지고 일주일 또 한 달을 이렇게 계속 기도 구체적으로 하는 우리 모든 가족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5장 35절부터 49절까지 말씀입니다. 바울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속한 자들은 다 부활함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왕노릇 하실 예수 그리스도에 속한 자로서 나아가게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그렇다면 부활하는데 우리가 부활의 모습이 어떠한 모습으로 바뀌는가, 어떻게 변하는가 라는 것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활에 관한 부활의 모습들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죽은 자의 부활은 썩은 것으로 심고 썩지 않을 것 곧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난다. 또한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같이 이제는 하늘의 형상, 하늘에 속한 곧 살려주시는 영이신 그리스도의 형상을 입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합니다. 35절 말씀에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살아나며 어떤 몸으로 오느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로 인하여서 40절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나니 하늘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느니라 라고 40절 말씀 가운데 이야기하죠. 그래서 죽은 자의 부활도 마찬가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죽은 자의 부활은 첫 번째의 사람인 아담과 둘째 아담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비교하는 것을 보게 되죠. 첫 번째 아담은 흙으로 지음받아서 흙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생령이 된 것이죠. 생기를 불어넣기 때문에 생령이 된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두 번째 아담으로 오신 분은 살려주는 영이라 라고 되어 있어요. 신령한 사람으로 하늘에 속한 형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부활할 때는 어떤 몸이냐? 하늘에 속한 신령한 몸으로 부활할 것을 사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영원토록 죽지 아니하고 주님 안에서의 영원한 삶을 살게 됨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부활 때에 예수님의 형상을 따라 살게 되어 있습니다. 아름다운 형상, 그것이 바로 우리가 나아가야 될 모습들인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서 살아가는 참된 변화된 모습이 바로 이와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변화될 모습을 바라보며 우리 역시 이 땅 가운데에서 변화될 방향, 우리의 삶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삶의 형상으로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는 대구동성의 모든 가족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